예수님이 우리 제자들한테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다 그랬습니다. 빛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그냥 우리 몸에서 무슨 빛이 난다는 말이 아니고, 빛이란 말은 착한 행실, 선한 행실로 살아서 많은 사람에게 귀감이 되게 해라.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눈에 안 보이니까 우리들의 행실이 좋아야, 아, 예수 믿으면 좋은가 보구나, 저기 사람이 바뀌는구나, 달라지는구나, 그걸 느끼지. 예수 믿고도 달라지지 않으면 누가 예수가 좋은지 그걸 누가 그걸 믿겠습니까? 그래서 너희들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그랬어요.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본이 되는 삶을 살아라 하는 얘기죠. 이제 본이 되려면은 말 그대로 희생이 따르지 않으면 본이 안 됩니다. 희생이 안 따르면은 뭐 등잔도 그렇고 초도 그렇고 이 전기도 그렇고 이거 다 자기를 희생해야만 빛이 나오는 거지, 희생이 안 되면은 빛이 안 나와요. 그죠? 석유도 희생이 돼야 빛이 발하는 거예요. 초도 녹아야 빛이 발하는 거예요. 전기도 역시 뭡니까? 소비되어야 빛이 발하는 겁니다. 예. 소금도 역시 희생이 돼야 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 희생이 안 되고는 절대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고집이 하도 세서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경향이 너무 강합니다. 그러니까 비켜니는 깜깜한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이 로마서 13장에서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세 가지를 사랑해야 할 걸 얘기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제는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권세라는 말은 대통령을 말해, 지도자를 말하는 거죠. 지도자도 있고 뭐 꼭 대통령만은 아니지만은 그의 이제 많은 권세자들이 있잖아요. 그 하나님이 세우는 것이니까 그 권세를 거스리지 말아라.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그러면 신앙생활 하지 말라고 하는데 예배도 드리지 못하게 하는데 그러면 그것을 순종하면 되겠습니까? 그건 안 되죠. 예. 예를 들자면 그렇다 그 말이에요.
기도도 못하게 한다, 불신자가. 그러면은 그 따라야겠습니까? 다니엘이는 한 달 동안 기도하면 사자굴 속에 넣는다고 해도 기도하잖아요. 예. 우상에게 절 안 하면 풀무불에 넣는다고 하는 다니엘의 세 친구는 그 풀무불에 들어가잖아요. 기도 절 안 하고 우상에. 그게 예수 사랑하는 거예요. 예. 그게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오해하면 안 돼요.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가 바르게 정치를 할 때 우리는 그 지도자를 잘 따라야죠. 우리의 신앙생활에 방해가 안 될 때, 그 안 되는 것은 잘 따라야 돼요. 그 중에 어제 세금 잘 내라고 하는 얘기를 했죠. 세금 잘 내야 합니다. 대한민국에 우리 안 살려면 몰라도 대한민국의 이 축복을 누리고 살려면 세금 잘 내야 돼. 세금 좀 떼먹으려고 하지 마시고, 세금 뭐 얼마나 더 떼먹으면 얼마나 우리가 떼먹겠습니까? 뭐 재벌들이나 되면 몰라도. 이게 세금, 이건 잘 내야 돼. 세금 잘 내야 합니다. 그래야 뭐 국가에서 뭐 복지를 해주지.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들한테 이렇게 기회를 주고 도움도 주지요. 세금 안 내면 그거 절대 못 합니다. 이게 잘 사는 나라들이 이 복지국가예요. 근데 그 나라들은 세금이 월급의 40%까지 받아가는 나라도 있어요. 40%. 우리나라는 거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월급의 40%를 세금으로 떼어가는 나라도 있습니다. 그 대신 복지를 잘 해주는 거죠. 예. 선진국가들은 다 세금이 많아요. 그냥 선진국가가 되는 게 아닙니다. 후진국가일수록 세금을 안 내. 예, 그건 공통점입니다. 그러니까 잘 살 수가 없어요. 부정부패가 많고. 자, 오늘은 두 번째인데, 두 번째 뭐냐면은 이웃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웃 사랑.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은 그 뒤를 이어서 반드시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그 얘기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어요. 나 혼자만 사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 가족만 사는 것도 아니잖아요. 우리 대한민국에는 뭐 5천만이나 되는 사람이 살잖아요. 우리 동네만 해도 이웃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나 혼자 그냥 혼자 산다면 뭐 이웃 사랑 하나 할 필요도 없지요. 그죠? 그런데 더불어서 살아가는 세상이니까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그러잖아요.
사랑. 사랑은 그냥 말로 하는 것이 아니지요. 아까 말한 대로 서두에 제가 왜 빛과 소금에 대한 얘기를 했냐. 빛도 비치려면 아까 희생해야 한다고 그랬고, 소금이 되려고 해도 이 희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희생 없이는 우리가 왜 예수를 존경하고 따르는데요? 그분이 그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날마다 천사들의 찬양을 받으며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살아야 할 그분이 왜 이 땅에 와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했냐 그 말이에요. 그게 사랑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존경하고 따르는 거예요. 믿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세상에 나를 낳아준 부모도 나를 위해서 죽어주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대속제물로 죽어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존경하고 따르는 겁니다. 예, 그분을 따르는 거예요. 그분이 그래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로 여기고 사는 거예요. 결국은 믿고 보니까 그분이 손에 우리가 사는 생사가 달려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죠. 이웃을 그분이 사랑하라. 그러면 그분이 나라도 사랑하라. 그것이 잘못된 것입니까? 나라 사랑치 않으면 우리는 보호를 못 받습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해야 돼. 이웃 사랑. 이웃 사랑. 이웃을 사랑하라. 피차. 서로요. 서로. 피차란 말은 서로잖아요. 서로. 일방적인 사랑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너도 나도 다 같이요. 다 같이. 피차. 서로. 누구든지 그 말이잖아요. 서로 사랑해라 그 말. 사랑해라. 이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아라 그러잖아요. 서로 서로 서로. 그러니까 누구는 일방적으로 사랑을 받기만 하고 누구는 일방적으로 사랑을 하기만 하고 이러면은 우리는 신이 아니니까 한계가 와버려요. 예? 이건 한계가 와버린단 말이에요. 한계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야 전능하신 신이니까 그분은 끝없이 끝없이 주어도 주어도 상관이 없다고 하지만 그분도 일방적인 사랑만 계속은 주질 않습니다. 예. 처음에는 그래. 어린아이를 부모가 낳아서 키울 때는 무조건적인 사랑만 주지요. 몇 년 동안 크면 그때는 계속 그렇게 안 해요. 그때는 그다음부터는 말을 안 듣고 부모에게 도움이 안 되면 그때는 욕도 하고 때리기도 하고 꾸짖기도 하고 하는 거예요. 이제 길들이기를 하는 거예요. 처음 시작 우리 예수 믿을 때야 모르니까 하나님이 그냥 막 은혜를 베풀지만은 어린이 어쩔 수 없어. 그때는 어리니까. 이제 신앙이 조금 자라가면은 횟수가 가면은 이제 하나님 앞에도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너 하나님 잘해라. 하나님 원한 게 나는 너한테 이런 사랑을 베풀었으니까 너도 나한테 이리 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제 복. 이 복을 이제 주는 거예요. 영혼이 잘 되는 복, 육신도 잘 되는 복, 범사도 잘 되는 복을 그때 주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철들은 자식한테. 철들은 신앙인한테. 하나님께서. 예. 그러면 이웃사랑은 그냥 나만 무조건 다 손해보라는 얘기냐? 아닙니다. 피차라고 하잖아요. 피차. 너도 하고 나도 하고. 그러잖아요. 서로, 서로. 서로. 이제 뭡니까? 뭐 예를 들면은 집에서 왜 이제 요즘 하도 흔하니까 이혼이 왜 이혼이 되냐? 한쪽은 끝없이 희생만 원하고 자기는 희생을 안 하니까 그런 거예요. 부부가. 그죠? 아내만 희생을 하라고 하고 남편은 희생을 안 해. 그러니까 뭐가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약이 올린 거지. 신이 아니에요, 인간은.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끝이 와버려요, 인간은. 하나님이야 한없이 할 만한 능력이 있지만 우리 인간은 그렇지 않는 거죠. 그 피차라잖아요. 피차는 서로잖아, 서로. 서로 서로 사랑해라. 그죠? 상호간에. 예? 예, 상호간에. 너와 나 사이에 서로 해야 돼요. 근데 연애 시절에 사람들이 사랑을 오해하는 거예요. 연애 시절에는 거의가 남자가 여자를 끝없이 막 뭐 돈 갖다 사주고 먹이고 막 선물 사주고 막 그러죠. 그게 사랑인 줄로 착각하는 거예요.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결혼 딱 하고 나면 그걸 안 해, 이제. 그죠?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결혼하고 나면은. 근데 이 환상에 빠진 거예요, 아가씨들은. 그렇게 결혼 생활이 평생 유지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찰떡이지. 콩떡이 콩떡 콩떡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은. 그래서 피차간에 사랑하라고 하잖아요. 피차간에 사랑해라. 여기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또 일반 뭐 인간관계는 그래요. 인간관계는 서로. 예, 서로. 야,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느니라. 이게 율법이 뭐냐? 이제 쉽게 말하면 율법이 뭐냐라고 할 때 율법은 너무 많으니까 한마디로 좀 함축해서 말하면 십계명이야. 그러면 십계명을 함축해서 한마디로 딱 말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그냥. 그러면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이잖아요. 사랑만 있으면 계명은 다 이루는 거예요.
예, 십계명. 하나님 사랑하면 1계명부터 4계명 다 지킬 수 있는 거예요. 5계명부터 10계명 사람 사랑하면 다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사랑 못하면 죽었다 깨도 못하는 거예요. 이것은. 예. 인간의 사랑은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성령의 주시는 은혜로만 이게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사랑, 능력으로만 가능한 거예요. 원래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예. 이 사랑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사랑, 이게 스테로고라고 하는 사랑이에요. 부모가 자식 사랑하는 것. 예, 끊임없이 돌봐주는 사랑이죠. 또 형제간의 사랑, 이 필레오 사랑이라고 하는 거죠. 서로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잘 좀 돌아봐 주기도 하고. 부모의 사랑은 형제들의 사랑하고는 엄청나게 다르죠. 부모는 그래도 끝없이 그래도 자식을 사랑해. 잘못해도 사랑해. 근데 형제간은 그래 안 해. 형제간들은 도움이 안 되면 그냥 돌아서 버리잖아. 자기에게 손해를 좀 주는 것 같으면 그냥 돌아서 버려. 형제간, 피를 나누는 형제간도 그래. 근데 부모는 그렇게 불효하는데도 안 돌아서잖아. 호적에서 파버려도 될 걸 안 판다. 예? 부모는 아무리 속을 상하게 해도 자식을 안 버려. 이게 자식들은 부모 그렇게 잘하는데도 버려버리잖아. 그런 자식들이 있어요. 어쨌든 하나씩. 그 다음에 이제 아가페 사랑. 이 아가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인데 이건 나를 완전히 죽기까지 해서 살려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부모는 거기까지는 못해. 예, 부모는 거기까지는 못해. 하나님의 사랑과 부모의 사랑과는 좀 차이가 다르지만 인간 사랑 중에서 최고의 사랑이 부모 사랑이죠. 부모의 사랑이 최고의 사랑이에요. 형제간은 그런 못해. 연인들 사랑? 에로스 사랑인데 이것은 육체적인 사랑이죠. 성적 사랑이에요. 이것은. 이런 것은 좋으면 가능하고 안 좋으면 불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의 사랑은 당신이 죽어주고 나를 살려주는 거예요. 당신이 죽어주고 우리를 고난에서 해방시켜주는 거죠. 당신이 죽어주고 우리를 지옥에서 천국 가게 해주는 거죠. 당신이 죽어주고 우리를 가난에서 부욕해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여기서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보다 하나님 사랑을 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것은 못합니다. 부모의 사랑도 하기가 어려워. 우리가 남한테 내 자식 사랑하듯 남을 그 정도 사랑한다? 그것도 사실은 어렵기는 어려운 거예요.
이웃 간의 사랑은 이 형제 간의 사랑 정도로 하나님이 지금 요구하는 거죠. 형제가 형제를 사랑하듯 좀 서로 관심도 가지고 따뜻하게 좀 돌아도 보고 또 환대도 하고. 가장 오늘 여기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뭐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이웃것, 이것은 당연히 이것은 범죄잖아요. 눈으로 보이는 범죄니까 이건 당연히 안 해야죠. 그죠? 이건 당연히 안 해야지. 이것까지 한다고 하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지. 이건 당연히 해서는 안 되는 거고, 이 사랑 중에 가장 성경이 원하는 사랑이 뭐냐면 용서입니다. 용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사랑한 사랑의 본질이 뭐냐면 용서입니다. 뭘 주는 것도 사랑이지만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용서해 주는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사랑이 뭐예요? 용서해 준 사랑입니다. 용서. 용서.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피차의 사랑의 빚 외에 빚을 지지 말라고 그러는데, 남에게 뭐 어려울 때 뭐 쌀도 좀 사주고 라면도 사주고 좀 그런 것도 사랑의 일부분이라고 할 수 있지만, 사랑의 아주 근본적인 본질은 뭐냐면 용서해 주는 거예요. 예, 성경 자기 성경 한 군데 한번 베드로 전서 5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베드로 전서 5장. 아, 4장이구나. <clears throat> 4장. <clears throat> 자, 7절 8절 두 절 읽습니다. 7절 8절 두 절. 예, 자, 7절 8절 9절 두 절을 읽습니다. 자, 시작. 만물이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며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러니까 사랑의 본질이 뭐냐면 남의 허물을 덮는 것입니다. 남의 허물을 막 들춰내는 것은 그건 사랑이 없어서 그렇다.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사랑을 막 드러냅니까? 십자가에 죽기까지 해서 우리 사랑을 덮는 겁니다.
우리는 죄를 씻는다는 말을 표현하는데 그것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더러운 것은 물로 씻으니까 씻는다 그렇게 표현한 거고, 원래 십자가의 보혈로 씻는다는 말을 쓰는 게 아니라 덮는다는 말을 쓰는 거예요. 덮는다. 죄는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덮는다 이렇게 써야 정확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피차에 사랑하라고 하는 말은 뭐 이것저것 좀 도와줘라 그런 것도 있기도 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남의 잘못을 뭐하라? 덮어라 그 말이에요. 덮어줄 줄 알아라 그 말이에요. 남의 허물을 막 들춰내는 것은 그건 사랑이 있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예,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사랑하면 그러잖아요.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그러니까 오히려 가장 먼저라는 얘기 아닙니까? 무엇보다도 먼저니까 뭐요? 열심으로 해야 할 거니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란 말이에요. 그게 뭐요? 서로 사랑한 것인데 사랑의 빚이라는 거잖아요. 그 사랑이 뭐냐? 허다한 죄를 덮는다. 허다하단 말은 많다는 말이요, 적다는 말이요, 없다는 말이요. 많다는 얘기죠. 허물 없는 사람 어디가 있어요? 그렇죠? 허물 없는 사람 없어. 허물 다 따지자면 못 살아, 그 사람하고. 예. 그러니까 허물이 많은데 그걸 좀 덮어라. 근데 잘못했다고 자기가 사과를 하면 덮기가 쉬운데, 그렇죠? 그 자신의 잘못을 자기가 인정하고 그러면 덮기가 참 쉬운데, 인정을 안 할 때 이게 덮기가 참 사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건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신앙생활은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불가능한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이 뭡니까? 로마서에서 지금 말씀한 대로 우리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것도 지지 말라. 우리는 사랑하면 남 막 이렇게 주는 것도 사랑입니다만 그것보다 더 본질적인 것이 뭐냐면 남의 허물을 막 드러내는 것보다 그걸 덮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덮지 않고 계속 드러내면 그 사람하고 같이 못 삽니다. 함께 신앙생활 못 해요. 그잖아요? 상대방이 내 허물을 다 드러내면 그 사람하고 사귈 수가 없어. 함께 있을 수가 없어. 또 내가 또 저 사람 허물 드러내면 저 사람이 나하고 같이 살 수가 없어. 한 공동체를 이룰 수가 없다 그 말이죠. 예. 하나님의 사랑이 이것 주고 저것 주고 막 주는 것도 있지만 그보다 더 본질적인 사랑은 우리의 허물을 덮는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좋아하는 거지. 하나님 우리 죄 지은 대로 다 들춰내서 이놈 한다면 우리 못 삽니다. 예. 어떻게 하나님 믿고서 무서워서 도망가야지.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뭐 오늘 이 본문 얘기가 그러잖아요. 거기 10절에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악이란 말은 남을 해롭게 한다 그 말이에요. 라란 말인데, 예, 이건 남을 해롭게 한다, 피해를 입힌다, 손해를 입힌다. 이건요 사랑이 절대 아니에요. 남에게 손해를 입히는 것은. 예. 그래서 서로 이걸 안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서로 안 하려고 해야지. 나는 남한테 뭐 아무렇게나 막 행동하고 남은 나한테 잘해주기 원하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그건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죠. 예? 그러니까 악을 행치 말란 말은 남에게 피차 남에게 피해를 주거나 손해를 입히거나 아픔을 주도 말아라 그 얘기입니다. 예, 예. 그리고 악을 행치 말아라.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그러면 손해를 주지 말라고 하는 말의 반대말은 선을 행하라 그 얘기입니다. 선을 행하라. 선은 남에게 이익을 주고 도움을 주고 유익을 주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빛이 되라는 말은 도움을 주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래야 따뜻한 사회가 되어지는 거예요. 교회를 왜 세상보다 다르게 사람들이 좋아하느냐? 세상에 나가면은 저도 못 배웠니, 가진 것이 없니, 사람이 어쩌니 저쩌니 하고 뭐 판단하고 외면하고 뭡니까, 뭐라 그래, 왕따 시키고 그러는데 교회에 오면은 그걸 품어주기 때문에 교회를 좋아하는 거 사람들이. 오늘 이 시간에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정말로 나라도 사랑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은 이웃사랑, 여러분 주위에 사람이 많아지도록 하려면 뭐 해야 하느냐? 반드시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데, 뭐 잘 먹을 거 사주고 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남의 허물과 실수를 덮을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